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인 욥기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아멘. 오늘 나눔 제목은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욥은 자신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여깁니다. 욥의 생명이 그 속에서 녹으며 환난 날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밤이 되면 뼈가 쑤셔 그의 아픔이 밤낮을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죽음이 멀지 않았고 이것이 곧 자신에게 닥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절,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아멘. 그렇습니다. 죽음과 재앙의 순간에 전능자의 도움을 바라지 않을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손에 쥐고 있는 그 무엇도 아닌 오직 전능자 외에는 그 어느 것도 필요치 않는 그런 순간에 말입니다.
주말에 둘째 아이 체육 숙제가 있었습니다. 선생님의 티칭을 따라서 여러 활동을 영상으로 찍는 것이었습니다. 삼십 분 정도 영상을 찍던 아이가 갑자기 큰 소리로 안 돼 하면서 나에게 달려왔습니다. 다 마치고 확인을 해보니 영상이 하나도 찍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땀방울이 연신 뚝뚝 떨어지던 아이는 속상함과 치밀어 오르는 화 때문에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그 순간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마음속으로 계속 하나님을 부르며 함께 안타까워하고 속상해하는 것 외에는요. 마음을 진정시킨 아이는 다시 영상을 찍었고 고통의 시간은 지나갔습니다. 시간이 흘러간다는 것이 참 감사했었습니다. 부르짖는 욥에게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으시고 욥이 여기 있지만 그를 돌아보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시간은 흘러갑니다. 죽을 것 같은 욥에게 소망으로의 한 발자국이 오늘도 내딛어졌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